0번 수분 탄력을 쓸 때도 Advanced Hydration을 쓸 때도 굉장히 보습하고 되게 촉촉하다 생각을 했었어요. 그때는 조금 부드럽게 이렇게 흡수가 된다면 1번 미백 광채를 쓸 때는 비탈 루미너스 1번을 쓸 때는 뭐랄까요, 오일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처음 바르자마자 좀 오일 기운이 좀 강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근데 한 몇십 초 이렇게 좀 지나서 흡수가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그 감이 좋았어요. 지금 이번 탄력 리프팅을 24K 골드 인퓨전을 사용을 했을 때는 그냥 바르자마자 굉장히 뭐랄까요, 강력한 이렇게 리프팅 느낌? 바르는 순간에 이미 피부가 강력하게 이렇게 리프팅이 되는 듯 조여지는 듯한 느낌이 바로 확 이렇게 들어버리네요. 더 이상 이를 만지기가 힘들 정도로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. 또 이제 이번 탄력 리프팅을 책임지고 있는 24K 골드 인퓨전을 또 사용하면서 제가 후기 느낌을 솔직하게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사실은 오래된 이렇게 기미가 있어서 피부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데요. 이 기미가 굉장히 이제 많은 미백 제품들을 사용을 했을 때 또 미백 제품을 장기간 사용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 피부가 쉽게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기타 다른 부분들을 보충해주면서 지속적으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써야지만 효과를 볼 수 있는데, 사실 1번 이제 비타루미너스를 썼을 때 그냥 바로 좀 느낌이 달랐어요. 옅어진다라는 느낌이 지금 이렇게 제가 생얼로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이번 24K 골드 인퓨전은 그냥 바른 순간 되게 강력한 리프팅이라는 게 바로 이렇게 확 느껴지네요. 우선 오늘 처음이기 때문에 제가 이 느낌을 가지고 이 앰플을 다 사용하는 동안, 이번 24K 골드 인퓨전 앰플을 사용하는 동안 또 솔직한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좋은 밤 되세요.